많은 장애인들이 경제활동을 원하지만 아침에 혼자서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출근해야 하는 것부터가 어려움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성남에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바로 착한 셔틀이 있기 때문인데요. 같이 한번 타볼까요? 착한 셔틀은 성남 지역 13곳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에서 근무하는 100여 명의 장애인을 대상으로 자택에서 근무지까지 출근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25인승 미니버스 차량 10대가 10개 노선에서 운영 중이고요. 보호자와 시설장이 실시간 버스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기기가 달려 있어서 돌발 상황 때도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진혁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일 이 버스를 타는 거예요?
네, 출근할 때 매일이요.
이 버스가 생겨서 어떤 게 제일 좋아요?
일단 돈이 적게 들어서 그게 좋은 것 같고요.
네네.
또 이제 버스 타느라고 기다리지 않아서 그게 더 편하고, 그리고 또 시간이 빨리 빨리 도착하니까 예, 그래서 편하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안전하고.
예, 안전하고.
그러면 이 버스 타고 이제 어디 가서 어떤 일 하는 거예요?
예, 저기 굿윌스토어 저기 성남점에 가서 예, 사업장에서 이제 물건 포장하고 매장에 보낼 거 이제 준비하는 거 하는 거예요. 예.
열심히 해주세요.
아, 네.
우리 그럼 화이팅을 한번 할까요?
아, 네.
카메라 보면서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네. 화이팅!
네, 여기는 올 6월에 문을 연 굿윌스토어 3호점입니다. 기증받은 물건을 장애인들이 직접 선별 재가공해서 판매를 하면 수익이 발생하잖아요. 그 수익으로 장애인들의 급여도 지급하고 직업재활 프로그램도 운영하는 곳인데요. 자, 그럼 여기서 일하는 장애인들을 직접 한번 만나볼까요? 자, 우리 현숙 씨는 지금 일한 지 얼마 안 된 신입이라고 들었는데 보통 어떤 일 해요?
네. 청소하고 정리하고 판매해요.
청소도 하고 옷 정리도 하고 판매까지.
네. 네.
지금 많은 일을 하네요.
네.
하루에 얼마나 일해요?
11시부터 6시까지요.
오, 지금 보니까 일하는 시간도 꽤 길어요. 그렇죠?
네.
일하는 중에 그럼 제일 자신 있는 일은 뭘까요?
다 자신 있어요.
다 자신 있어요.
<laughs> 네.
예. 지금 오픈 시간 됐거든요.
네.
그럼 오늘 하루도 힘차게 화이팅!
힘차게 화이팅!
말끔하게 정리된 매장 안에 물건들이 가득하죠? 기증하러 왔다가 쇼핑까지 하는 시민도 많다고 해요. 저렴한 가격에 좋은 물건 구매해서 좋고, 기증하면 환경보호에 연말정산 시 기부금 세액공제 받아서 좋고, 판매 수익금으로 장애인 일자리 창출까지 굿윌스토어에 오시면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생깁니다. 현재 성남에는 이매동, 신흥동, 중앙동 세 곳의 굿윌스토어가 있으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
착한 셔틀 덕분에 경제활동에 참여하는 장애인도 늘고 이렇게 굿윌스토어처럼 장애인 재활시설도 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긍정적인 나비 효과죠. 자, 앞으로 많은 장애인들이 안전하고 즐겁게 일할 수 있도록 성남시가 더더욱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잠깐 자랑 하나만 할게요. 성남시가 근로장애인 출근 전용 버스의 나비 효과로 불평등 완화 분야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더 많은 착한 셔틀이 성남시 곳곳을 누비길 바랄게요.